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laughs> 완전한 봄이에요. 이제 분갈이 하느라고 날마다 분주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 데모루 이 아이 일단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지금 작년 가을에 분갈이하고 겨울을 잘 견뎌주고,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막 이렇게 하고, 저쪽 아이는 아직 꽃볼만 아주 잘 들여다보면은 꽃볼 지금 송송송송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 두 아이, 이 색깔이 틀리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 두 아이 큰 모체 분갈이 해주고, 그리고 요쪽에 삽목이들 <laughs> 요 동그란 이 작은 삽목이들도 요 꽃볼 다 생기고 있거든요. 그럼 요 동그란 <laughs> 단지 뚜껑이에요. 여기다가 한 판 심어 가지고 예쁘게 보면서, 나중에 이 아이들은 다 삽목이들이니까 하나씩 좀 꽃이 피면은 그때 가서 꽃을 보면서 하나씩 분리해서 또 꽃데크를 할 것입니다. 데모루는 지금 농장에 가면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조금 싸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한창 농장에서는 미리 막 키워 가지고 요 아이들 있죠. 제가 요 아이들은 지금 농장에서 원래 들여온 아이들이거든요. 그럼 요 아이들처럼 요렇게 한 포트에 좀 싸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 아이들 데려다가 꽃 실컷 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풍성해진 이 아이처럼 한 해 잘 키우면은 데모루 여러 해 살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삽목이를 많이 내놓습니다. 요 외목대하고 그 뒤에 풍성하게 두 개 하고 포트에 작은 아이하고는 다 삽목이들입니다. 저 데모루 가지고 이렇게 또 삽목으로 외목대를 이렇게 만들어 내면은 너무 예뻐요. 근데 데모루는 삽목으로 외목대를 만들어야 잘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분갈이를 하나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이 젓가락 같은 거 아니면은 숟가락 같은 거로 이 가해를 이렇게 꼭꼭꼭꼭 찔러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여분을 주어 가지고 살짝 드러내면 됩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이 아이를 뽑아 놨습니다. 자, 요렇게 드러내면은 자, 이 아이들이 얼마나 왕성하게 잘 크느냐 하면은 원래 작년에 하나로 왔던 아이가 꽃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에서 왔어요. 그런데 삽목을 하면서 이렇게 잘라주죠. 잘라주면은 삽목한 자리에서 2개, 3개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도 보면은 요 삽목하는 자리에서 요 잘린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서 옆으로 순이 나오면서 3개, 4개, 5, 6, 7, 8개, 애들은 이렇게 많이 막 순을 내놓으면서 이렇게 또 꽃벌도 이렇게 다 물고 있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나무처럼 이렇게 키우면서 예쁜 수형으로 꽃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데모루 지금 한참 농장에서 나와요. 그리고 가격도 좀 싸요. 많이 이야기가 너무 잘 돼서 그러는지. 그럼 하나씩 색깔별로 데려다가 원래는 2,000원, 2,500원, 3,000원 꽃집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게 그렇게 파는데 그 정도 색깔별로 하나씩 데리고 와서 요렇게 한 해 키우면서 삽목도 많이 하고 삽목해가 외목대도 만들고 그리고 요렇게 풍성하게 <laughs> 단지 뚜껑 같은 데도 하나 키우고 요렇게 해보면은 너무너무 재밌어요. 자, 분갈이 해 지금 작년 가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드러내고 겨울을 잘 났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꽃집에서 데리고 왔을 때는 흙을 너무 많이 털지 마세요. 뿌리 스트레스 받아 가지고 잘 못 될 수도 있고 하니 조금만 털고 심어주고 꽃을 보고 나서 가을에 분갈이 할 때 또 이렇게, 가을에는 제가 또 분갈이를 하겠죠. 그때는 그때 또 영상으로 올리겠지만은 요렇게 한번 집에서 내가 키워낸 아이는 요렇게 흙을 좀 많이 털어주면 좋아요. 상토가 너무 오래 있으면은 좋지 않거든요. 아유 세상에 수염처럼 뿌리도 이렇게 잘라 있어요. 어쩌면은 가습으로나 뭐 잘못될 수도 있는데 가습만 시키지 않으면은 이렇게 나무처럼 목대가 튼튼해지면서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자, 이 정도 털어내고 심으면 되겠죠. 그럼 심어 보도록 할게요. 데모루는 제가 얘네들 파스텔 톤으로 색깔이 요렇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데모루는 제가 전부 다 요 색깔 <laughs> 화분으로 깔맞춤을 했어요. <laughs> 그것도 재미로 그랬어요. 그리고 네, 요렇게 원래 여기 있던 화분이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털어가지고 물 빠짐을 스티로폼 <laughs> 깔고, 흙은 제가 계란 껍질 넣고 커피 찌꺼기 좀 넣고 이렇게 영양 비빔밥을 만들어 놨습니다. 꽃들의 영양 비빔밥입니다. 자, 이렇게 넣고, 자, 뿌리가 너무 좋죠. 자, 이렇게 넣고 흙을 이렇게 살살살살 넣어주고, 그리고 톡톡톡톡 털어서 뿌리하고 흙에 이렇게 흙이 이렇게 살살살살 뿌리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탁탁탁탁 이렇게 털어줘서 이제 물을 주면 되겠습니다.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물을 줄 때는 항상 조금씩 물이 이렇게 살살살살 내려가도록 줍니다. 물을 줄 때는 꼭 이렇게 화분 밑으로 물이 졸졸졸졸 넉넉하게 졸졸졸졸 떨어지도록 주세요. 왜냐하면은 뿌리하고 흙하고 사이에 공기가 있으면은 뿌리가 썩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이렇게 물 쭉 흘러내리게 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햇빛 좋은 곳에 그냥 바로 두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저 아이 단지 뚜껑에다가 저 삽목이들 하나 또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단지 뚜껑은 밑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거 <laughs> 이런 그릇이나 밑으로 구멍 뚫는 거 그런 것도 영상에 많이들 올라가 있죠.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다가 깔개를 놓고 그리고 요 돌 몇 개 넣고 흙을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또 <laughs> 영양 비빔밥인 이 흙을 제가 여기다가 일단 넉넉히 넣겠습니다. 계란 껍질 좀 크게 부셔지는 것 같아요. 많이 보이죠? 자, 이렇게 넣고 제가 이 아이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다 심을 거예요. 자, 이 아이들 보면은 이게 다 지금 저기 큰 아이한테서 저 두 아이한테서 나온 삽목이들인데 색깔이 다 섞여 있을 것 같아요. 섞여서 이런 꽃들이 여기 소복하게 피면은 너무 예쁘겠죠. 전부 다 여기 좀 큰 게 <laughs> 여기 요렇게 꽃볼 다 물고 있는 거 보이죠? 요거 꽃볼이에요. 요 삽목이들이 꽃볼 다 이제 생성시켜서 물고 꽃 피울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제가 이 삽목이들 소복하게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단지 뚜껑 화분에 요렇게 한 단지 심어졌어요. 한 단지 뚜껑 심어졌어요. 요 정도에서 꽃이 싹 다 피면 너무 예쁘겠죠. 얘네들이 또 요렇게 홀로만 크는 게 아니고 이 옆으로 순들이 또 나와요. 크면서 요렇게 여기도 순 나오는 게 보이거든요. 요렇게 옆으로 순이 나오면은 이게 소복하게 아주 소복하게 한 단지 뚜껑 예쁜 꽃, 이런 꽃들이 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렇게 꽃이 다 필 때 제가 또 영상을 올릴 것입니다. 그리고도 이 삽목이가 <laughs> 너무 많아 가지고 아유 참말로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여기도 있고 하여튼간 이 단지에 심은 이 단지 뚜껑을 두 개는 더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남은 이 아이들은 이 포트에다가, 요런 포트에다가 하나씩 심어 가지고 얘네들이 요런 데 순이 다 나오거든요. 요런 데 순이 다 나오면서 지금 봄이 와서 햇빛이 좋아서 아주 풍성하게 이 아이들처럼 커줄 거거든요. 그럼 이만큼 좀 컸을 때 저는 또 요것을 전부 다 여기에다 심어 가지고 꽃태클을 할 것입니다. <laughs> 요렇게 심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요런 포트에다가. 지금은 또 이게 막 농장에서 겨울 내내 일찍 하우스 안에서 꽃을 만들어가 꽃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창 이렇게 나왔다 가고 나면은 좀 한여름 좀 되고 이러면은 그땐 또 이 데모루 이 아이들 잘 없어요. 저 그럴 때 정말 하나씩 하나씩 어쩌다가 찾아와 가지고 하나 갖다 키우고 이래 했거든요. 그럴 때 얘를 잘 풍성하게 잘 키워 가지고 그때에 또 꽃태클을 하면은 <laughs> 제가 이 꽃값을 또 얼마나 많이 벌어가 꽃을 얼마나 많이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꽃 놔둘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내보내야 되겠죠. 자, 요래 하나씩 심어 가지고 또 풍성하게 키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겠죠. 이제는 정말 이 데모루도 꽃이 얼마나 예쁜지 보면 볼수록 이 뭐 국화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 특이하게 파스텔 톤의 이 색깔들이 또 얼마나 너무 예쁘고 잘 살아주고 또 삽목도 정말 잘 돼주고 하니 사랑해 줄 만한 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씩 요렇게 요거 하나 이렇게 데려다가 키워보면서 삽목도 많이 하고 또 <laughs> 꽃태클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외목대 만들어 가지고 예쁜 외목대도 많이 보시고 그렇게 해서 예쁜 꽃 많이 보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